할렐루야, 하나님을 전합니다. 예, 같이 은혜 나눌 말씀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. 성령 하나님. 예, 그런데 이 성령은 누구실까요? 예, 공기바람 같은 영으로 창조주께서 사람 안에 내주하는 하나님이십니다. 그런데 이 성령을 꼭, 꼭 받아야 합니다. 한 성경의 인물을 증인으로 얘기합니다. 그 증인이 누구냐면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수제자인 베드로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알기로는 베드로가 예수의 수제자라고 알고 있는데, 근데 수제자인 베드로가 되기까지 예수를 부인하고 저주했습니다. 그런데 그 저주하고 부인한 예수를 위해서 결국 순교까지 합니다. 그런데 이 동기가 있죠. 한 예수, 한 베드로. 저주하고 순교하고. 이 원인이 뭘까요? 이 원인이 곧 성령 하나님이십니다. 공기바람 같은 영으로 사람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. 그러니 내주하신 이 성령은 곧 하나님이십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부인하고 저주한 예수를 죽음이라는 문제 앞에 나중에 순교까지 합니다. 왜요? 그 성령께서는 사람 안에서 성령은 곧 하나님이십니다. 성령을 받고부터 이 베드로는 예수를 위해 순교까지 합니다. 통하여서 오늘 그 베드로가 오늘날에도 있습니다. 오늘날에도 예수를 위해서 공산주의 이슬람 가서 순교하기를 각오하고 가는 사람들이 있죠. 그런 사람들이 오늘날에도 있습니다. 오늘날에도 예수를 팔아먹는 배은망덕한 그런 자도 있지만, 그런데 이 동기, 원인 바로 성령이십니다. 그리고 하나님이십니다. 사람 안에서. 그러니 그때부터 이 성령은 하나님이시니 성령을 받고부터 이제 하나님으로서의 사명을 이제 감당하게 하십니다. 충성되이 감당하시죠. 통하여서 이런 예수를 위해서 순교까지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려면 성령께서 충만하게 주관해 줄 줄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